집콕 시대에 생긴 작은 변화. 재택이 길어지면서 직접 해먹어보려고 밀키트를 주문했는데요. 재료만큼 아이스팩이 담겨오더라고요. 이거 그냥 버리자니 종량제 봉투도 많이 들고 얼려서 다시 쓰자니 작은 냉동실엔 보관해둘 자리도 없고 슬프게도 저희 동네는 아이스팩 수거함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젤 디퓨저를 만들어봐야겠다 생각했어요. 아이스팩을 가져와 주세요. 집에 잘 안 쓰는 화병이 몇 개 있더라고요. 여기다가 만들어 볼게요. 우선 아이스팩 입구를 아주 조금 잘라요. 유리병에 60% 정도 채워주시고 고르게 담기도록 탕탕탕 바닥에 쳐주세요. 집에 사용하고 있는 섬유유연제 다들 있으시죠? 저는 요만큼만 넣어볼게요. 그리고 나무젓가락으로 섞어주세요. 향이 굉장히 미미하네요. 과감하게 다 넣을게요. 근데 살짝 묽어져서 젤을 좀 더 넣어줄게요. 마무리로 섞어줄게요. 땡존 향이 낭낭한 이 친구는 일단 옆에 둘게요. 이 길쭉이 친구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수로 향을 내볼 거예요. 뚱땅이 시그니처 컬러 블루로 색을 내주겠습니다. 저는 그라데이션 표현을 하고 싶어서 3단계로 나눠서 넣어줄 거예요. 일단 40% 정도 채워주세요. 그리고 좋아하는 향기로 5번 정도 뿌려줄게요. 생각보다 많이 안 뿌려도 향이 진하게 나요. 조금만 뿌려서 만들고 부족하다고 느껴지면 더 뿌려주세요. 그 다음 색을 내기 위해 나무젓가락에 물감을 묻혀 섞어줄게요. 이제 뚱땅이 컬러가 됐으니까 여기에 같은 비율로 젤을 넣어줄게요. 덩어리져 있으니까 흔들어서 높이를 맞춰주세요. 아직 남아있는 덩어리들은 젓가락으로 섞으면 묽어져요. 새 젓가락을 가져와 섞어주세요. 위아래 세로로 섞어야 경계가 잘 풀려요. 마지막으로 완전 투명한 젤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향수를 딱 3번만 더 뿌려줄게요. 투명한 부분도 덩어리가 풀리도록 섞어주세요. 병이 반짝거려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봤는데요. 그냥 두기엔 허전하니까 우드 스틱과 조화를 꽂아줄게요. 봄 느낌 나죠? 노란색 철사로 조금 더 꾸며줄게요.
조명을 받으면 반짝거려서 더 예쁠 것 같습니다. 만드는 법을 알아보면서 저도 알게 된 건데요. 이 젤이 미세 플라스틱이라 썩는데 500년이나 걸린대요. 아이스팩을 버릴 땐 보통 뜯지 말고 그대로 종량제 봉투에 버리면 된다고 하는데요. 그냥 버리면 젤 안의 수분 때문에 잘 소각되지 않고 부피도 커서 처리하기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남은 젤을 환경을 해치지 않고 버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젤의 물기를 없애기 위해 흡수가 가능한 신문지 위에 다 짜주세요. 그리고 나무젓가락으로 얇게 펼쳐주세요. 비닐은 잘라서 안쪽에 남은 젤을 휴지로 닦아내줍니다. 그리고 휴지는 일반 쓰레기, 비닐팩은 비닐 쓰레기로 분리배출해주세요. 아까 신문에 펼쳐둔 젤은 햇빛에 3, 4일 정도 말려주세요. 완전히 마르면 이렇게 결정만 남은 상태가 돼요. 이대로 접어서 일반 쓰레기로 버리면 됩니다. 오늘 만든 젤 디퓨저도 발향이 다 되어 버리실 때 똑같은 방법으로 버려주시면 돼요. 오늘은 집에 자꾸만 쌓여 골칫거리인 아이스팩을 젤 디퓨저로 새활용해 보았는데요. 사는 것보단 손이 많이 가고 귀찮지만 친환경적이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병만 잘 고르시면 갬성템으로도 찰떡입니다. 한번 도전해보세요. 저는 그럼 다음 뚱땅거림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Just wanna say, you know, the time is right. Don't you think that the time is right? Tonight, tonight, tonight. I know the time is right. Tonight, tonight, tonight.
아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